네, 그렇다면 이성헌 당선자는 어떤 인물인지, 또 이성헌 후보의 당선으로 예상할 수 있는 서대문구의 변화는 어떤 건지 계속해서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성헌 당선자는 1958년생으로 올해 64살입니다. 성균관대학교에서 언론학을 전공했습니다. 대통령 비서관 등을 역임했으며 제16대와 18대 국회의원으로 활동한 바 있습니다. 이 당선자의 핵심 공약은 빠른 개발을 통해 지역 발전을 이루겠다는 겁니다. 오세훈 시장과 함께 신통개발과 모아타운 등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저층 주거지 등의 주거환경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경의선 철도를 지하화하는 한편 연세대와 이화여대 등을 잇는 신대학로를 조성하겠다는 점도 핵심 공약 가운데 하나입니다. 만약 지켜진다면 신촌 등 침체된 지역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. 또 유진상가 일대를 민간 개발 방식으로 바꾸고 지역을 상징할 수 있는 랜드마크 건물을 짓겠다는 점도 주목해 볼 만한 부분입니다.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.